밝고 명랑한 이만 동국인의 소리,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교육방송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월 십이일 목요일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십이일 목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십일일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북핵 문제 해법 모색차 국회 동북아 평화협력 의원 외교단과 접견을 하였습니다. 이날 문 대통령은 미국이 장거리 전략 폭격기 편대를 한반도 상공에 재전개한 것과 관련하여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대북 제재 차원에서 미국의 압박에 동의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이사직을 맡던 김경민 이사가 돌연 자진 사퇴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정권 실세 개입 의혹이 제기되었고 같은 대학 출신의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과 추미애 민주당 대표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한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만약 김경민 이사의 사퇴가 이루어진다면 케이비에스 경영진이 교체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회 헌법개정특별위원회 일명 개헌특위가 내년 지방선거에서 개헌안을 국민투표에 붙이기 위해 내년 이월까지 특위 차원의 개헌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개헌특위는 전체 회의를 열어 향후 일정을 논의하여 이달 말까지 자문안을 만들어 십일월부터 본격적으로 개헌을 위한 작업에 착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원전 신고리 오, 육 호기 공사 재개 또는 중단을 둘러싼 공론조사 결과가 이십일 오전에 발표됩니다. 화위는 이번 주말 공론조사 절차를 마치고 찬반 결과와 함께 쟁점에 대한 다양한 권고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고, 공론조사에 참여한 시민들의 응답을 집계한 찬반 비율과 의견을 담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정부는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최대한 존중하겠다는 뜻을 비췄습니다. 교무팀에서 이천십칠 학년도 겨울 계절학기 개설 희망 교과목 신청을 받습니다. 해당 신청 자료는 계절학기 교과목에 대한 수요 인원을 파악하기 위한 자료로 활용될 예정이며 신청 기간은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유드림씨에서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현재 경주의 날씨는 영상 십육 도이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오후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내일은 구름이 조금 있겠으며 아침 최저 십삼 도, 낮 최고 이십일 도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의 김지우였습니다.
페이스북의 페이지북. 대학생활의 중심으로 자리잡은 SNS, 더 스마트한 SNS 이용을 위한 당신의 페이지북. 기나긴 추석 연휴를 보내고 개학을 맞이하여 벌써 일주일의 절반이 흘렀습니다. 오랫동안 쉰 탓에 강의실에 앉아서 수업을 듣기가 힘들었는데요. 더욱이 다음 주면 바로 시험 기간이라 압박감이 더해져 두 배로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시험 준비 잘 해나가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원래 시험 기간에는 공부 빼고 다 재미있다고 하죠. 평소에 관심 없던 것도 관심이 가고 재미없었던 일도 재미있어집니다. 저는 시험 기간이 돼서야 갑자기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솟구쳐 여러 여행 게시물들을 보곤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좋은 페이지들 몇 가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대중적인 것들이 많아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더 스마트한 SNS 이용을 위한 당신의 페이지북, 여러분과 함께 알전 아나운서 김지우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페이지는 페이스북상에서 여행하면 바로 떠오르는 여행에 미치다입니다. 한창 여행에 관심 있을 나이인 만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인기를 가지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또한 이 페이지는 관리자가 혼자 게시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실시간 여행 정보, 여행 이야기, 여행 영상, 제보 영상 등 재미있는 여행 콘텐츠를 만들어 올바른 여행 문화를 만들어 나갑니다. 즉, 관리자는 여행을 좋아하는 이들에게서 받은 정보를 공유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행에 미치다는 일상을 여행으로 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최대 여행 커뮤니티면서 콘텐츠 제작소입니다. 일반적으로 나라를 소개해주고 그 나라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거나 여행 시 주의사항 같은 정보들을 알려주는 다른 사이트들과는 달리 콘텐츠를 제작해서 보여줌으로써 그 나라의 특징과 매력을 잘 살려 보여줍니다. 당장이라도 그 나라로 떠나고 싶은 마음을 들게 말이죠. 뿐만 아니라 여행 동영상을 제작하는 방법 또한 공유해줌으로써 평생 간직할 수 있는 하나뿐인 본인만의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해외뿐만이 아니라 국내까지도 여러 장소들이 공유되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페이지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페이지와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빠랑 여행 갈래 라는 이름의 페이지인데요. 이름에서 특별한 게시물을 기대했다면 기대는 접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가 많고 실속 있는 여행 정보들이 올라오는 페이지이기 때문입니다. 여행에 미치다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점이 있다면 여행지 소개에 조금 더 치중해 있고 일반인들의 영상 제보가 조금 적다는 점입니다. 그래도 전혀 뒤처짐 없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도 역시 국내와 해외 모두 아우러 소개를 해줍니다. 국내 소개 같은 경우에는 진행 중인 축제 소식을 자세하게 전한다거나 무료 전시회 같은 꿀팁부터 가성비 좋은 맛집도 빼놓지 않고 소개해줍니다. 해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선 경험해보지 못하는 풍경이나 액티비티, 관광 명소부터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후회하지 않을 장소들을 소개합니다. 타지로 여행을 떠난다는 것에 누구나 조금씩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이런 페이지들이 그런 마음을 사라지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페이지는 스카이스캐너라는 페이지입니다. 스카이스캐너는 어플로도 이미 존재하는데요. 해외를 가기 위해선 당연히 이용해야 할 항공과 관련된 페이지입니다. 자세히 설명하자면 저렴한 항공권을 가장 쉽고 빠르게 검색해서 최적의 항공권을 엄선하여 제공해줍니다. 해외를 가고자 하는 누구에게나 유익한 만큼 스카이스캐너는 이력도 화려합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가장 일하고 싶은 중소기업에 들고 가디언, 텔레그래프, 비비씨 등 전세계 언론에서 여행 검색 사이트 중 최고의 찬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곳에서의 수상 경력도 존재합니다. 스카이스캐너 페이스북 한국 계정의 목표는 한국에서 가장 크고 편리하며 유용한 여행 비교 검색 사이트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약 구백삼십만 명의 팔로워를 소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들의 목표는 충분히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위치한 공항들을 기준으로 가까이에 있는 동남아부터 멀리 있는 유럽과 미국까지 저렴하게 나온 항공권이 있다면 알려주고 저가 항공을 편리하게 사용하는 팁이나 여행 경비 줄이는 방법도 제공합니다.
많은 팔로워를 소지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몸소 느끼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페이지는 에어비앤비입니다. 해외여행을 갈 때 항공권 다음으로 신경 써야 하는 것이 바로 숙박인데요. 예쁜 호텔들도 좋지만 금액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에어비앤비 이용입니다. 이 페이지 역시 어플로도 존재하고 어플로 예약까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에어비앤비의 역할은 전 세계 곳곳에서 진짜 여행을 원하는 여행자들과 독특하고 특별한 공간을 제공해줄 수 있는 호스트를 연결해주는 것입니다. 에어비앤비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있는 특별한 숙소를 올리고 발견하고 예약할 수 있게 해주는 신뢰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입니다. 현지인과 여행자들을 연결해줌으로써 여행자들이 현지인처럼 여행할 수 있게 도와주고 손쉬운 예약 절차와 거래 방식으로 효율적인 여행을 도와줍니다. 또한 전 세계 백구십이 개 도시, 삼만 오천 개가 넘는 도시에 사십만 개가 넘는 객실을 통해 세계에서 다양한 종류의 특별한 숙소를 다양한 가격대에 제공합니다. 페이지를 둘러보다 보면 꿈에 그리던 집이나 상상도 못했던 신기한 집 등 다양한 숙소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레 여행에 대한 로망이 한층 더 부풀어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페이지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행과 관련하여 많은 정보를 얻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겠지만 시험이 끝나고 어디든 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모두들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는 시험 일정상 휴방한 뒤 시험이 끝난 이십육 일에 다시 진행합니다. 다음 주는 힘든 시험 기간을 끝낸 만큼 여러분의 유의를 책임져줄 재미있는 페이지들로 찾아오겠습니다. 대학생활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SNS, 더 스마트한 SNS 이용을 위한 당신의 페이지북. 저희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많이 청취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김지우, 연출의 양환준, 기술의 김정재, 여러분과 함께한 전 아나운서 김지우였습니다.